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빈스를 초대했고요. 이사구구구 랭커고요. 스프린트도 세계 오 위, 십오 점 영삼삼, 블리츠도 백십만 점, 그리고 배지들도 다 보시다시피 여러 대회에도 참가 중이시고 굉장히 유명한 플레이어시고요. 나, 내 이름은 빈스 에이치디고 열아홉 살이고 테트라리그 전세계 사 위라고 합니다. 필리핀 출신이라고 하네요. 빈스가 지금 쓰고 있는 build만 해도 몇 개야 지금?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, 여덟 개, 아홉 개. build가 아홉 개나 돼요. 굉장히 build 폭이 넓네요. 보통은 이제 build 세네 개 정도만 해도 꽤 나쁘지 않게 쓸 수 있는데 아홉 개나 다루고 있다고 합니다. 굉장한 플레이어예요. 피씨, 티케이아이, 에스티피씨, 스틱스핀, 에스티피씨 스핀, 그리고 이 shipwreck 이 build, 그리고 디티, Fairy Cannon, Hummingbird 이렇게 build를 쓰신다고 하네요. 오케이, 그러면 일 대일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자, 한번 맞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언제나 전투력 측정기고 당연히 시작은 그 뭐야 개, 그 스프린트로 합니다. 저는 아니다, 그냥 이 사람은 생각해보니까 build 그게 아니라, 잠깐만, 퍼클이 뭐야? 퍼클이 겁나 많이 나와. 잠깐만, 시작부터 퍼클이 엄청 이렇게 나오면 어떡해. 우와, 퍼클 연속 퍼클 한 거 봤어요? 저도 연속 퍼클 하는데, 아 일단은 와 잠깐만, 방해절 퍼클 운빨 뭐야, 왜 안 죽어? 아자, 미스 드랍했어. 미스 드랍했어. 잠깐만, 타임 타임. 아, 미스 드랍했어. 잠깐만, 안돼. 와, 십구 스파이크 봤어요? 백도 백도 팔이에요. 에이피엠 이백 봤어요 방금? 와, 말이 잘 안 나온다. 자, 게임 시작되면은 이거 치시면 됩니다. 자, 빈스는 과연 몇 명까지 이길 수 있을지. 그냥 시작부터 퍼클 나오고 있고요. 지금 이 사람은 시작부터 그냥 데미지 바로 받아버렸어. 지금 세 명입니다. 공격 계속 들어오고 있는 상황. 한 명 벌써 죽었어요. 아이고, miss drop이 났는데 과연 어떻게 커버하실지. 굉장히 큰 미스가 났는데 바로 그게 이게 커버, 커버 속도가 굉장히 퍼클까지 나왔어요. 이러면은 이거 네, 죽어야죠. 와, 이게 진짜 빨리 끝났어요. 자, 네 명, 네 명 시작합니다. 자, 일단 사, 오 stacking 계속 이어지거든요? 네 명이긴 한데? 어, 백투백 팔까지 이어졌다가 지금 끊긴 상황인데, 어, 한 명 또 죽였어요? 또 한 명 또 죽으려고 해? 대신 triple까지 들어가고? 와, 지금 네 명인데도 엄청 빠르게 죽고 있어요, 사람들.
야, 이거는 와, 진짜 빠르게 끝났다. 자, 다섯 명도 이길 수 있을지. 어, 그냥 시작부터 퍼클 날리고 시작하는. 이거 두 줄 되지 않아? 아, 두 줄 안 되는구나. T가 구팔, T가 이게 뭐야? 퍼클 또 시작했어요. 이제 테트리스까지. 얘 지금 거의 죽으려고 해, 이 사람들. 와, 속도 진짜 빨라요. 오가 이렇게 나왔고, 지금 이게 말이 돼요? 삼, 어, 삼육 stacking에 지금 벌써 세 명밖에 안 남았어요. 다섯 명으로 시작했는데. 와, donate 방금 봤어요? T-spin을 공중에서 했어. 또 T-spin 두 번 연속으로 백도 백십이. 와, 벌써 한 명밖에 안 남았어. 공중에서 또 T-spin. 와, 또 가잖아. 자, 아홉 명 가능한가? 아홉 명. 아홉 명 가능할까요? 일단 디피씨 루프가 돌아갑니다. 와, 뭐야 이걸 살, 아, 에스비는 미스드랍! 이거 살 수 있나요? 사실 저 정도 미스드랍이면 굉장히 힘들 거긴 하거든요? 예. 계속 이어나가시고. 어, 깎기 또 지금 상대 죽어나가고 있거든요, 지금 사람들. 와, 깎기 봐요. 육 콤보에 제 down stacking 십칠, 와, 십칠 스파이크 들어갔어요. 죽었어요, 상대 또. 지금 일곱 명밖에 안 남았어요. 그리고 나머지는 다 죽어가고 있고. 멀티플로 테트리스 또 들어갔어. 지금 이 사람 또 죽으려고 하고 있고, 다 죽으려고 해. 이게 진짜 구 대 일로 싸우고 있는 사람의 컨디션이 맞아? 살짝 기다렸다가 데미지 오고 딱 보내주는 센스. 죽기 직전인데 과연 살아요? 이걸 또 살아요? 멀티플로 테트리스 계속 들어갑니다. 팔 콤보에 십오 스파이크. 지금 공격이 어마무시하게 들어오고 있... 와, 두 명 또 죽였어요. 지금 뭐 누가 팀 킬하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아무튼 <laughs> 뭐 상관없겠죠. 와, 네, 잘합니다. 지금 네 명 남았어요. 사실상 한 명은 죽었다고 봐도 될 정도야.
와, 일자방위로 또 들어왔어. 공격도 보내주고. 음, 십삼 스파이크, 십오 스파이크. 이 사람은 죽었다. 어, 또 죽었어. 세 명 남았어요. 아, 엘미노가 미스가 났어요. 그럴 수 있어요. 지금 거의, 야, 그냥 사실 유튜브에다가 말 없이 감상만 해도 될 정도인데? 이거 열 명 남았을 때 말 없이 감상만 한번 해볼까요? 지금이 아홉 명 도전이잖아요. 피씨오 후속 퍼클까지 되고 또 퍼클? 아, 이건 아쉽다. 근데 바로 죽었어요. 자, 아홉 명으로 시작하는 골. 자, 과연? 오, 또 테트리스 계속 상쇄하고. 와, 콤보 계속 있는 거 봐요. 일단 기본적으로 빈스 자체가 여러 대회도 나갈 정도의 초고수기 때문에 이런 플레이가 가능한 것 같죠. 열 명이서 지금 안 꿀리고 있어. 이십일 스파이크도 넣고 공격 계속 넣고. 와, 사, 오 stacking 있는 거 봐봐요. 살짝 기다렸다가 상대 공격 들어오면 바꿔 쏘려고 한 것 같죠? 예, 지금 보시다시피 그냥 굉장합니다. 티스핀 미니도 섞어주고 제 공격이 일곱 명한테서 계속 들어오고 있는데 다섯 명 됐어요 벌써? 또 테트리스 티스핀? 이러면 사실상 이겼다고 봐도 되지 않나? 빈스 정도면 다섯 명 굉장히 쉽게 이길 수 있잖아. 열 명 진짜 이기나? 이기나? 한 명도 죽어가고 있어요 지금. 네 명 남았습니다. 사, 오 stacking.
와, 민호두는 속도 봐요. 이건 사실상 이겼다. 와, 이겼다고 봐도 될 정도다. 와, 백십이. 이거는 그냥, 이야. 안녕하세요. 한국에 있는 모든 친구와 팬 여러분, 여러분의 지지와 따뜻한 칭찬에 정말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 사랑해요 라고 해주셨습니다. 심지어 여기 안녕하세요 하고 여러분 사랑해요 라고 또 이렇게 해주셨어요. 한국분들도 이해하기 쉽게 이렇게 인사를 해주셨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빈스에이치디와 함께 재밌는 시간 보내봤는데요. 유튜브에 빈스에이치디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테트리오 리플레이 같은 것들도 이렇게 올리고 계세요. 만약에 빈스의 플레이가 더 보고 싶다 하시면은 유튜브로 오시면 되고, 트위치에서 생방송도 하고 계신다고 하니까 빈스와 뭐 실시간 대화 같은 거 해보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트위치로 찾아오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빈스와 같이 재밌는 시간 보내봤는데요. 저는 또 다음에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